우리 망또는요, 오쏠이처럼 인기스타는 아니지만 아주 잘하는 게 많아요.
코.
귀여워. 오늘도 평화로운 쏠망이네 집. 오늘은 둘째 망또를 탐구해볼까요? 보통은 밖에서 엄마를 지켜보는데 너는 왜 발밑에서 그러고 있어? 망또, 엄마 심심하지 말라고 온 거야? 엄마 심심하지 말라고 여기 온 거야? 엄마 지금 굉장히 다급한데? <laughs> 이리 와봐. 아이 예쁘다. 망또. 어머 어머야. <laughs> 친구가 말려한다 야. 망또는 사교성 하나는 끝내줍니다. 이리 와. <laughs> 귀여워. 기분 좋아? <laughs> 오늘 진짜 행복해 보인다 야. 소리가 몰리스 잡 출신이에요. 그래가지고 아, 네. <laughs> 아, 알아보셨구나. 망또도. 아이고, 망또도 그래도 예쁨 받아요. 귀여워. 오쏠이. <laughs> 오쏠이. 야, 오빠 왔다니까? 너네 오빠 왔다니까 왜 아무도 미동이 없냐? 왔어, 오빠?
왔어. 네.
오쏠아, 반기러 가. <laughs> 아, 뭐야, 저게. <laughs>
게으른 거.
아, 지금 간식 있어서 그럴 거야, 아마. 이게 망또 지금 영상 찍고 있어. 아이고, 오쏠이 오빠 와서 반가워. 망또는 관심도 없어. 자, 오쏠이, 자.
게으름.
또 해봐.
코, 코,
<laughs>
코, 코, 코,
귀여워.
코.
귀여워.
코,
<laughs>
코, 아, 코, 아니야, 코, 어디 코.